안녕하세요. 저는 B&W 기자 현지우입니다. 저는 오늘 감귤 농장에 와 있는데요. 아, 저기 감귤 농장 주인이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WW 농장 주인입니다.
혹시 감귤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감귤은 10월, 1월, 2월까지 재배됩니다.
아, 네. 혹시 감귤 농장에서 체험도 할 수 있을까요?
네. 이 기간에는 감귤 따기 체험도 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좀 더 감귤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귤은 우리가 아는 보통 귤 말고도 한라봉, 레드향, 황금향, 천혜향 등이 있고 4월, 5월에 먹는 하귤도 있답니다.
아, 네. 그럼 지금까지 인터뷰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유서 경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귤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지난번에 이어 바닷가에 와봤는데요. 아, 저기 해녀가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32년차 해녀 김라희입니다.
아, 네. 혹시 이것은 무엇인가요?
이것은 통밭입니다.
아, 혹시 통발 안에 어떤 해산물들이 들어있는지 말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싱싱한 냉갈치와
네.
그다음에 문어, 이렇게 발판이 있는 문어들을 잡았습니다.
아, 네. 해녀 일을 하는 도중에 힘든 일이 있었을까요?
처음에 해녀 훈련을 했을 때 바다에서 숨 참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네, 혹시 비가 오는 날에는 해녀 일을 하나요?
보통 물살이 세서 자주 안 하는데 보통 안 합니다.
아, 네. 인터뷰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주 바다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B&W는 지금 마지막 장소 제주도의 한라산에 와봤습니다. 저는 지금 한라산에 대한 설명을 듣기 위해 해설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라산 해설사 임유서입니다.
아, 네. 그럼 혹시 한라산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아, 네. 우선 한라산은 일출이 아름답습니다. 일출을 보기 위해 새벽부터 오는 등산객이 많습니다.
아, 네. 인터뷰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기 외국인 관광객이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Hello.
혹시 어느 나라에서 오셨나요?
캐나다.
아, 네. 혹시 혼자 오셨나요?
프렌드 동반.
아, 네. 그럼 혹시 한라산에 온 느낌이 어떠실까요?
올라오는 데는 힘들었어요. 근데 막상 오니 예뻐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인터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es.
여러분, 지금까지 <laughs> 제주농장, 바닷가, 그리고 한라산까지 모두 다 둘러보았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제주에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W 기자 현주입니다.
저는 B&W 작가 이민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W 감독을 맡은 김나입니다.
저는 촬영 감독과 캐나다 등산객을 맡은 문채원입니다.
지금까지 BNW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있는데요. 아, 저기 강렬
이민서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작. 아, 저기 외국인 관광객이 보이네요. 날씨가 이렇게 됐어. 아, 네. 안녕하세요.